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새날이 밝았습니다. 밤새 비가 왔어요. 제가요, 이렇게 손이 새카맣게 탈 정도로 손톱에 풀물이 들어서 어찌할지 방법이 없을 정도로 손이 타도록 햇빛을 달달, 피부를 달달 구웠어요. 그런데도요, 비타민C, 비타민D, 비타민D 부족증으로 나왔어요. 며칠 전에 피검사를 했거든요. 비타민 D를 보충하래요. 이렇게, 이렇게 시커멓게 손이 탔는데요. 손만 탔겠습니까? 기가 막혀갖고, 야, 이거 어쩌거나 하고, 어머, 어떡해요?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비타민 D를 처방해 드릴게요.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약국 가서 비타민 D를 사려고 보니까 비싸더라고요. 아이고, 어쩔 수 없구나 하고 생각을 했는데 처방을 해준대요. 그러니 어떡해요. 그래서 약국 가서 처방을 받으려고 하면서 물어봤죠. 비타민 D 비싸죠? 그러고 물어봤어요. 했더니 처방하면 좀 싸요. 그리고 고용량은 좀 비싸요. 근데 저한테 처방해 주신 데는 사백 밀리그램이더라고요. 그 정도면 아마 일일 필요량에 충분한가 보죠. 그래가지고 삼십 일 한 달치 하는데 사천 원밖에 안 들어요. 이게 의료보험으로 되는 거죠. 아, 그리고 어제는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뚱뚱한 사람은 비타민 D를 보충하래요. 이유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유, 나한테도 해당 사항이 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비타민 D를 처방받아갖고 한 달치 복용을 시작했어요. 햇빛을 받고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차단제를 발라도 비타민 D가 생성이 된다 그러길래 걱정을 안 하고 발랐죠. 그렇게 해도 비타민 D가 모자란다고 하니 얘네들은 비타민 D <laughs> 빛의 요구량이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색깔이 이렇겠죠? 비타민 D가 안 필요하나?
아무튼 그래서 저는 요즘 비타민 D를 처방받았어요. 저같이 이렇게 까만 사람도요, 비타민 D가 필요하대요. 여러분, 백옥같이 하얗신 분 어찌 하실래요? 남자분도 마찬가지예요. 다 필요해요. 어느 정도 중년층 되면은 뼈, 뼈가 튼튼해야 되는데 필요하대요. 한번 아프겠지만 피검사 하시고 처방받아보세요. 비타민 D 보충은 어쩔 수가 없어요. 식품으로 감당이 될까요? 저는 의심이 가요. 저 오늘부터, 아니야, 어제부터 비타민 D를 하루 한 알 밥 먹으면서, 식사 중에 먹는 게 제일 좋대요. 비타민 D는. 복용하기로 했습니다. 뼈가 튼튼해야 나이 먹어도 내 발로 걸어다니죠. 이 오리처럼 헤엄, 헤엄치면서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요, 이 오리는요, 물속으로 발을 그렇게 열심히 움직이면서 우아하게 떠 있는 거잖아요. 하물며 육지를 돌아다니는 우리네는 비타민 D를 먹어야 걸음도 우아하지 않겠습니까? 어떠세요? 피 한 방울 두 방울 빼세요. 검사하세요.